안녕하세요, 황센터입니다. 네. 오늘 초보자분들 악기 선택 가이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 악기 어떤 거를 구매해야 되는지, 예, 초보용, 뭐 프로용 악기가 뭐 분명히 따로 존재는 하죠. 일단 뭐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이렇게 정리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한번 정리를 해 놓은 게 있는데, 어, 일 번 일단 트럼펫 어떤 거를 구매해야 할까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뭐 첫 번째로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음, 보기 예를 들어서 추려봤어요. 첫 번째는 일단 플라스틱 트럼펫이 있어요. 플라스틱 트럼펫. 제가 지금 한번 같이 클릭 한번 해볼게요. 쿠팡에, 쿠팡에 들어가면 쿠팡에 플라스틱 트럼펫이라고 치면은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뭐 조 플라스틱 트럼펫이라고도 나오고, 입문용 플라스틱 트럼펫, 연습용 플라스틱 트럼펫 뭐 이렇게 나왔는데, 가격대가 뭐 비싼 거는 뭐 이십이만 팔천 원 뭐 이런 거는 너무 비싸서 추천, 이런 거 이십만 원대 살 거면은 차라리 뭐 이렇게 어 브라스로 쇠, 쇠 재질로 돼 있는 거를 차라리 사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어 제가 이 타이거 트럼펫이라는 거 들어봤거든요. 플라스틱 트럼펫 뭐 오만 구천구백 원, 육만 사천구백 원 뭐 이런 정, 이런 정도의 가격이네요. 아니면 뭐 P 트럼펫이라고도 들어봤는데, 이런, 이런 뭐 타이거나 P 트럼펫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나름대로 브랜드 트럼펫을 알고 있어요. 근데 플라스틱 트럼펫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플라스틱 트럼펫이 생각보다 저도 불어봤는데 음, 퀄리티가 괜찮아요. 소리도 날 것도 다 나가, 나고, 그리고 가볍고 가격대도 저렴하고, 그리고 어, 요즘에는 제가 어, 친한 악기사 사장님한테 들어봤는데, 요즘에는 초등학교 뭐, 뭐 밴드부도 그렇고 초등학생들이 입문할 때 플라스틱 트럼펫을 많이 구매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되게 가볍고 관리도 편하고, 예, 뭐 소리도 굉장히 트럼펫하고 유사해요. 예. 그래서 트럼펫, 플라스틱 트럼펫이 음, 선택할 수 있는 보기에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가장 많은 트럼펫들이 추천하실 거예요. yamaha 트럼펫인데, 물론 뭐 일본 제품이라서 뭐 선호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yamaha 악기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아요. 예, 특히 라인업이 음, 그 초보자부터 프로페셔널까지 어, 등급이 뭐 이렇게 비엠더블유 자, 자동차처럼 뭐 이 시리즈, 삼 시리즈, 삼 시리즈, 사 시리즈에서 구 시리즈까지 있어요. 구 시리즈까지 있는데 이삼삼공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어, 초보자분들 굉장히 추천드리는 모델이고, 어, yamaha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퀄리티가 되게 우수하고 악기 기본기가 되게 좋아요. 탄탄해요. 어, 뭐 이렇게 기복이 있지 않고 악기가 뭐 어떤, 어떤 거를 그냥 사더라도 어, 퀄리티가 되게 일정하고, 일정하고 그리고 중고가 방어가 좋아요. 팔 때 어, 굉장히 많이 찾, 어, 취미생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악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내놓으면 굉장히 잘 팔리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팔 때 굉장히 좋고 감가도 되게 방어가 잘 되고요. 어, 그리고 뭐 세 번째 보기로는 뭐 중국이나 대만제 악기들이 있어요. 또 뭐 저가 악기들 뭐 인터넷에서 그냥 트럼펫 뭐 이렇게 치셔가지고 싼 악기들 이렇게 뭐 브랜드가 없는 거던가, 어 아니면 뭐 대만제 악기들 뭐 이런 것들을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악기들은 제가 최근에 이게 질이 많이 좋아졌어요. 생각보다 음, 나쁘지 않더라고요. 소리도 잘 나고 어, 음정도 나쁘지 않게 나오고. 근데 이 악기의 단점은 근데 일단 그 악기 뽑기 운이 좀 있어야 돼요. 예, 일단 그 퀄리티 공정 같은 게 싼데 이유가 있는 부분들이 일정치가 않아 가지고 어, 퀄리티가 좀 제각각이에요. 운이 이제 차, 괜찮은 걸 잘 사서 운이 좋으면은 악기가 나쁘지 않아요. 되게 굉장히 괜찮은데 어, 안 좋은 게 뽑힐 가능성이 좀 다분하죠. 아무래도. 예. 그리고 이제 뭐 팔기도 힘들고 사실 예, 중고가도 굉장히 예, 좀 더 굉장히 헐값에 넘겨야 될 거예요. 중국이나 뭐 네임밸류가 없는 악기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정리하자면은 플라스틱 트럼펫이나 아니면 yamaha 이삼삼공, 그리고 중국이나 대만제 악기, 이 셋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장단점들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또 악기만 사면 되느냐, 악기 옵션이 또 필요해요. 특히 케미컬 용품, 음, 악기 관리할 수 있는 용품들은 꼭 필요한 용품들이거든요. 근데 일단 저가 악기들을 사시면 관리용품들이 기본적으로 뭐 피스톤 오일이나 슬라이드 그리스들이 들어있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 음, 거기에 저가 악기에 들어있는 케미컬 용품들은 저는 전혀 추천하지 않고요. 어, 안 좋더라고요. 냄새도 뭐 심하고 약품이 좀, 음, 이렇게 어떻게 보면 몸에 이렇게 우리가 부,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몸에 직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어가지고, 어, 악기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피스톤 오일, 슬라이드 그리스, 악기 닦는 융 세 가지 정도인데, 뭐 융 같은 거는 뭐 아무거나 뭐 쓰셔도 뭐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음, 케미컬 용품 같은 거, 특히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용품 중에 하나는 피스톤 오일 같은 거 자주 써야 되거든요. 저희가 이 트럼펫은 피스톤만 관리 잘 해주면은 악기를 굉장히 오래 뭐 몇십 년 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피스톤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뭐 울트라 퓨어라는 브랜드나 아니면 뭐 라트롬바, 이 두 가지. 어, 들어있는 거 번들 피스톤 오일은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 어, 어, 뭐 마우스피스나 그 다음에 피스톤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저가 악기를 쓰셔도 좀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요. 좀 좋은 거를 쓰시는 거를, 악기는 이제 초급용을 쓰시더라도 마우스피스나 어, 피스톤 오일, 그 다음에 슬라이드 구리스 같은 거는 괜찮은 거를 쓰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악기를 굉장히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어, 악기 관리나 뭐 이런 좀 뭐라고 해야지, 좀 뭐 이렇게 이런 <laughs> 네, 아무튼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좀 좋은 용품을. 그래서 yamaha 같은 경우에 아까도 yamaha 말씀드렸는데, yamaha에 들어있는 번들 피스는 yamaha 피스이기 때문에 트럼펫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라서, 브랜드에 나오는 피스이기 때문에 yamaha 피스 같은 경우에는 쓰실만 하실 거예요. 예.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바하라는 피-, 마우스피스를 더 추천드리긴 하지만 yamaha 번들 나쁘지 않아요. yamaha도 어, 피스도 뭐 번들용은 뭐 좀, 좀 자, 사이즈가 작은 피스가 들어있을 텐데, 그래도 yamaha도 피스, 마우스피스의 라인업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yamaha 피스 쓰시는 프로 연주자 분들도 많고, 그래서 어찌됐든 yamaha라는 브랜드는 번들 피스를 쓰셔도 되지만 중국이나 대만제에 들어있는 번들 피스는 별로 추천하지 않고 마우스피스는 따로 사시는 거를 권장드려요. 그 케미컬 용품하고. 그리고 어디서 사냐, 막 케미컬 용품 같은 구하기 힘들다, 뭐 name도 잘 모르고 이러신 분들도 많은데, 그냥 쉽게 접할 수 있는 뭐 사이트는 트럼페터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뭐 이렇게 우리나라의 가장 큰 커뮤니티, 트럼펫 커뮤니티인데, 거기에 쇼핑몰이 있거든요. 트럼페터 안에. 거기에 있는 어, 케미컬 용품들은 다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퀄리티가 있는, 보장이 돼 있는, 예, 거기에 뭐 울트라퓨어나 라트롬바도 아까 제가 들어가 보니까 있더라고요. 예, 거기에서 오, 피스톤 오일 같은 거는 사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마지막 질문 중에 이런 부분이 또 있, 있더라고요. 악기 뭐 실버, 뭐 은색, 그리고 골드, 금색, 뭐 이런 것 중에 또 어떤 거를 구입해야 하냐. 이것도 뭐 개인적인 장단점인데, 장단점이 있는데, 보통 악기 공정의 마지막 공정이 피니시인데, 악기 피니시, 그게 이제 골드냐 실버냐. 예, 근데 뭐 이제 초보자분들은 그냥 금색이냐 은색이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악기 피니시가 이제 골드 피니시냐 실버 피니시냐 아니면 라카 피니시냐. 어, 실버랑 골드도 금, 은, 도금이 아닌 라카로 금색, 은색을 낸 피니시 공, 공정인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아까 yamaha 이삼삼공을 말씀드렸는데, 인터넷 쳐보, 쳐보시면 yamaha 숫자 이삼삼공이라 쓰시면 어, 그렇게 질문 주신 분들이 있어요. 어, 이게 금색이 더 비싸지 않냐. 근데 yamaha 이삼삼공 왜 은색이 더 비싸냐. 근데 yamaha 이삼삼공 쳐보시면 그 모델 full name에 이삼삼공 에스라고 써 있을 거예요. S, 실버. S라고 돼 있으면은 실버 피니시예요. 은도금이라는 거죠. 근데 이삼삼공이라고만 딱 써 있고 금색 돼 있으면 lacquer finish예요. 네, 그래서 가격이 실버보다, 실버 도금보다는 lacquer finish가 대부분 좀 저렴해요. 그렇다고 또 lacquer finish가 나쁘냐? 그럼 싸니까 나쁜 거냐? 그런 건 아니고 뭐 장단점이 있는데 뭐 lacquer finish 했을 때 울림, 뭐 gold finish 했을 때 울림, 실버 finish 했을 때 뭐 울림, 뭐 여러 가지 finish들 더 다른 다른 공정들도 더 있는데 뭐 이거에 대해서는 디테일한 뭐 울림들의 차이랑 뭐, 뭐 그런 게 있다, 그, 그 재료에 따라 이렇게 하는데 저 다 써봤는데 음, 뭐 차이는 있긴 있어요. 네, 차이는 있긴 분명히 있는데 좀 뭐, 음, 그렇게 뭐 크게 큰 차이, 그러니까 이쁜 거 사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쁜 거 그냥 마음에 드는 거. 관리에 대한 부분에 또 차이가 있는데 뭐 실버랑 gold finish는 은도금, 금도금은 그 공기 중에 그냥 악기를 이렇게 꺼내놓거나 그러면 좀 변색이 있어요. 색깔이 좀 변하는 게 있어요. lacquer finish는 색깔이 변하진 않는데 땀 같은 거에 노출이 좀 많이 되면은 라카는 좀 벗겨질 수 있어요. 그래서 lacquer finish를 쓰는데 만약에 뭐 이렇게 좀 라카가 잘 웬만하면 잘 벗겨지진 않는데 아, 케이스에만 잘 넣어놓고 하면 뭐 gold finish나 실버 finish도 케이스에만 잘 넣어놓으면 색깔이 그렇게 잘 변하지는 않는데 어, lacquer finish 같은 경우는 다 벗겨져서 이제 unlacquer 이렇게 무광으로 되는 악기들도 있고 아예 자체로 무광 자체로 나오는 악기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finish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음, 뭐 초보자분들 기준에서는 그냥 이쁜 거 이쁜 거 사셔서 어, 뭐 금색이 나는 금색이 좋다 그러면 금색 사시고 나는 은색이 더 이쁜 거 같아 반짝반짝거리고 그러면 은색 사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너무 두서없이 예, 제가 제 영상을 보니까 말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예. 근데 뭐 하고 싶은 말, 말은 많은데 오늘은 그래도 나름대로 정리를 해놨는데도 두서가 좀 없었네요. 예. 제가 어, 좀 그래도 질 좋은 이렇게 정보들을 좀 드리고 싶어서 요즘에 좀 영상을 그래도 나름대로 시간 쪼개서 자주 찍고 있는데 좀 뭐 좋아요, 구독 <laughs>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더 이렇게 영상 같은 것도 더 편집 같은 것도 좀 공부하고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좀 아직 실력이 많이 부족하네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센터였습니다.